무명입니다. 성균관대를 나왔는데요. 자기가 졸업할 때까지 진로를 결정 못했어요. 남들은 취업한다고 하는데 자기는 뭐 하냐면 도서관에 가서 책만 읽었대요. 그 취업한다고 준비하는데 그걸 못하고 놀자니 그렇고 도서관에서 책만 읽었답니다. 계속해서. 그러다가 이제 뭐 직장도 다니고 이러다가 다시 이제 이렇게 책을 또 계속 읽었는데 하면서 이제 인터넷 방송처럼 자기의 팟캐스트라고 이렇게 자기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했는데 그 짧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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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글을 쓰기 시작한 거예요. 사람들이 들려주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반응이 괜찮았어요. 그래서 책을 내자 그런데 자기가 책을 출판사를 100군데인가 보내보겠다. 거절당할 줄 알고 보냈는데 보낸 출판사마다 세 군데에서 오케이 사인이 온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 책을 냈는데 그 책이 이제 대박이 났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잘 팔린, 혹시 여러분 서점에 가면 있을 겁니다. 넓고 얇은 인문학인가 뭐 하여튼 뭐 그런 비슷한 제목입니다. 이 사람이 이렇게 책을 쓰게 된 것 그냥 우연이 아니죠. 근데 이 사람의 책의 인기가 뭐냐면 보통 다 전문가들에게만 어렵잖아요. 또 전문가들은요, 얘기 안 하면, 이걸 얘기 안 해주고 넘어가면 양심에 꺼리 낀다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양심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근데 이 친구는 전문가가 아니에요. 국문학과 나왔는데. 그래서 그냥 자기 생각대로 그냥 쓴 거예요. 뭐 뺄 거 빼고 넣을 거 넣고 자기가 궁금한 거 사람들이 궁금하겠지. 그 정도 수준에서 썼는데 사람들한테 이게 이제 어필이 된 겁니다. 아마 전문가들이 보기에는 엉터리 얘기겠지만 우리가 보기에, 일반인들이 보기에는 괜찮은 얘기들이 되는 거예요. 요 사이에서. 이게 이제 요즘에 B급 문화라고 해요. B급 문화. A급이 아니라 B급. 싸이의 그 저기 뭐죠? 말춤 추는 거? 뭐죠 그거? 싸이 말춤 추는 노래가 뭐죠? 강남스타일. 이게 이제 B급 문화인데요. 이런 B급 스타일이 최근에 굉장히 인기를 얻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B급 스타일에 인기를 얻는 것은 뭐냐면 너무 고상한 척하지 말자. 너나 나나 A급은 아니고 다 B급인데 B급끼리 같이 일하고 놀자. 우리끼리 놀자. 뭐 이제 그런 의도가 굉장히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그 사람들의 마음을 기가 막히게 읽었어요. 싸이의 강남스타일이라든지 지금 그 친구의 그 책이라든지. 그래서 그것이 뭘 준 거냐면 B급 같지만 사실은 뭐가 된 겁니까? B급이라고 말하지만 A급이 된 거예요. 최근에 또 하나 흐름이 뭐냐면 예전에는 브랜드 있는 메이커 있는 좋은 거 했잖아요. 최근은 그런 거보다 메이커 없어도 싸면서 기능이 나한테 맞는 걸 찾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백화점이나 이런 데서 이제 메이커 매장, 메이커 이렇게 들어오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네들이 물건을 주문 생산해서 만들어서 그렇게 이제 고객들의 구매, 이렇게 구미에 맞춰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변화가 굉장히 달라졌어요. 굉장히 실용적이 된 겁니다, 우리가. 예전에는 실용적인 것보다는 메이커 좋은 거, 뭐 폼 잡고 이랬는데 이제는 그런 게 아니라 실용적으로 바뀌었다라는 걸 말하는 거예요.
굉장히 좀 좋은 변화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실은 그 변화 이면에는 뭐가 있냐면요, 우리나라가 이제 이분화돼 가는 거예요. 서양 같은 데는 귀족과 평민들이 이분화돼 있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평민들은요, 귀족 흉내낼 생각도 안 해요. 따라할 생각도 안 해요. 그 사람들 원래 그런 사람들하고 포기하고 삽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우리는 안 그랬거든요. 우리는 나도 다 귀족이야. 나도 다 잘할 수 있어. 이러고 살았는데 최근에 이제 어려워지면서 아니 그 사람들 원래 그렇고 우리는 우리끼리 뭐 이러면서 이제 이분화돼가는 좀 슬픈 얘기입니다. 사실은 또 다른 면에서는. 그래서 이런 슬픈 얘기들이 있어서 슬픈 면도 있어서 예컨대 우리는 뭐 누구나 사나 다 과외시키고 그냥 이 사교육비에서 막 시키잖아요. 이 서양이나 이런 데는 부자들만 시키거든요. 잘 사는 사람들은. 평민들은 안 시키거든요. 근데 우리는 누구나 다 할 수 있다. 뭐 이런 게 이제 너만 잘났냐? 나도 잘났다. 뭐 이러면서 이제 시켰거든요. 근데 이제 앞으로 가면서 이제 돈 있는 정말 재벌이나 그렇게 하고 우리는 못해 그러고 안 시키고 포기하는. 이게 좋은 면도 있지만 슬픈 면이 더 많은 거예요, 사실은. 이제 그렇게 이제 점점 나라가 바뀌어가는 그런 추세 가운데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뭐 단순히 그런 걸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왜 이렇게 말하는 겁니까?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 거냐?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 어떤 것이 과연 최선이냐? 어떤 것이 올바르냐? 더 나아가서 우리가 복음을 어떻게 전할 것이냐라는 문제, 나의 가치관을 어떻게 전할 것이냐라는 문제 때문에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sine cera라는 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로마에서 이렇게 밀랍 인형을 만들, 이 조각품을 만들 때 이게 잘못하면 부서지거나 이러면요, 그걸 표시한다 이렇게 밀랍을 이렇게 싹 떼웠어요, 이렇게. 그래서 아주 기술 좋은 아니면 일류 장인들은 꼭 자기 작품에 뭐라고 써놨냐면 sine cera라는 말을 써놨어요. 이건 뭐냐면 sine 없다, cera 밀랍, 밀랍 없다 내 거는. 나는 그렇게 안 만들었다 라는 이제 그런 일종의 우리나라 이 관이 찍듯이 이렇게 그런 말을 썼어요. 거기서 나온 영어 단어가 sincere라는 말입니다. 진실하다고 그런 뜻인데요. 어쨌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진짜다라는 걸 표현해 주는 거예요, 사람들한테. 그러면 이게 겉으로 일반인들 보면 표가 안 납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뭘 가지고 하는 겁니까? sine cera라는 말이 써있으면 최소한 진짜겠지 라고 믿어주고, 우리나라 KS 마크 찍히면 진짜겠지 라고 믿어주는 것처럼 믿어주는 거예요, 그렇게. 결국 여러분, 신뢰라는 것은, 믿음이라는 것은 진짜 우리가 다 알고 믿는 겁니까? 믿어주는 겁니까? 믿어주는 거예요. 뭐 때문에 믿어줍니까? 그 사람의 인격을 보고 그 사람이면 거짓말 안 했겠지 하고 믿어주는 거지, 다 알고 할 수가 없어요. 그걸 다 일일이 우리가 분석하고 알고 다 그럴 수가 없습니다. 왜 사실 여러분 메이콧을 사는 줄 아십니까?
그걸 믿어주는 거예요. 그 사람을. 그 디자이너라는 이런 사람을 믿어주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했으면, 그 회사가 했으면 좋겠지, 괜찮겠지. 그런 눈으로 보니까 메이크업 옷 입으니까 태가 나는 것 같죠. 사실은 그런 눈으로 안 보면 태 안 납니다. 그런 눈으로 보니까 태가 나는 것 같은 거예요, 사실은. 왜냐하면 믿어주는 것이 먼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지난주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믿음을 주는 거예요. 그런 믿음은 그냥 공짜로 생깁니까? 공짜로 생기지 않습니다. 언젠가 제가 한번 얘기했지만 오마하의 현이라고 말하는 워런 버핏이 이런 얘기를 했죠. 내가 믿을 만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나는 어떻게 하느냐? 나는 어떤 사람을 믿을 만한 사람이라고 말하느냐라고 말할 때 어떤 경험을 가지고 말하기를, 정말 내가 잘못하고 내가 잡히면 죽는 상황인데도 죽는 상황에 처했을 때 누군가 자기가 나를 숨겨주면 자기도 위험함에도 불구하고 나를 숨겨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친구고 그런 사람이 믿을 만한 사람입니다 라고 워런 버핏이 하면서 자기는 그런 사람을 파트너로 구하려고 노력한다는 거예요. 과연 내가 위험에 빠졌을 때 나를 숨겨줄 만한 사람인가? 내가 잘 나갈 때만 친구고 내가 고난당할 때 외면할 수 있는 사람인가? 정말 내가 고난당하고 힘들어도 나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바치고 손해봐줄 수 있는 사람, 나는 그런 사람을 친구라고 말하고 싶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친구가 몇 명이나 있으십니까? 친구. 자, 한 명. 난 그런 친구 한 명은 있다. 너무 조금 나다. 10명. 그런 친구 10명 있다. 10명. 5명. 아, 난 5명 이상은 됩니다. 아, 이상. 10명 이상. 5명 이상. 2명 이상. 1명 이상은 됩니다. 한 명은 됩니다. 난 최소한 그런 친구 한 명은 있습니다. 야, 우리 형 선생님 누굽니까? 또 형주 선생님 얘기하는 건 아니죠? <laughs> 친구끼리. 예. 우리 영민 집사님은? 아, 친구 있습니까? 우리 예전 선생님도 들었나요? 친구 있습니까? 친구입니까? 예, 우리 수정 선생님도 친구 있습니까? 그런 친구? 이야, 또 들은 사람 없나요? 우리 형주 선생님 들었나요?
네.
예, 있습니까?
있죠.
예, 효상 선생님이죠?
그럴 수 있고.
<laughs> 아, 우리 경민도령도, 예, 경민군도 있답니다. 네. 여러분 정말 행복합니다. 그런데 제가 좀 아쉬운 건 여기 부부들이 계신데 아무 손을 안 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한 분은 들으셔야 되는데. <laughs> 사실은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신뢰한다라는 거예요. 신뢰를 준다, 신뢰를 주고받는다라는 겁니다. 그럴 때 신뢰를 어떻게 주고받느냐면, 내게 그가 손해가 됨에도 불구하고 그를 도울 때, 어떤 조건 없이 도울 때 뭐가 생깁니까? 신뢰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신뢰를 만드는 가장 좋은 타이밍이 언제냐면요, 그가 고난당할 때, 그리고 그가 나에게 뭔가 돌려줄 만한, 나에게 대갚을 만한 여유가 없을 때, 그게 진짜 신뢰를 만드는 겁니다.
그게 늘 말씀드리지만 이 손익분기점이 생기기 이전의 관계, 저 사람 도와줘봤자 그냥 별것도 없어, 나한테 뭐 별것도 없는데 나 돌려줄 것도 없고 저 사람이 나한테 해줄 만한 것도 없어 라고 생각될 때, 그때 돕는 게 진짜고요. 그때 도울 때 뭐가 생깁니까? 신뢰가 생기는 거예요. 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예수님을 신뢰하는 줄 아십니까? 날 도와줘봤자 별로 하나님께 별로 남는 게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하나님은 내가 아니더라도 충분히 다 할 수 있습니다. 뭐 다 할 수, 모든 걸 할 수 있고 충분히 영광받고 충분히 충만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를 위해서 뭐 한 겁니까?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하게 된 겁니다. 믿게 된다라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그러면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면 이제 우리가 뭐 합니까? 다른 사람들한테 그런 신뢰, 그것이 어떤 꼼수나 어떤 뭐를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진심으로 그런 신뢰를, 그런 도움을 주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고 이런 사람들에서 선포되는 복음이 뭐가 된 겁니까? 능력이 있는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어떤 일이 있으면 그 사건을 다 따져서 믿는 게 아니라고. 그렇잖아요. 메이커 있으면 메이커 제품 다 따져보고 다 뜯어보고 다 진짜인가 아닌가 보고 다 그러고 믿는 게 아니거든요. 이 사람들이 만들었으면, 이 회사에서 만들었으면 제대로 만들었겠지. 그래서 여러분 진품, 가품 어떻게 구별합니까, 여러분? 속을 다 뒤져봐서 무늬가 약간만 어긋나도 가품입니다. 진품은 이렇게 안 만듭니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진심으로 진심으로 그런 신뢰를 만들어가는 사람, 그런 사람이 하나님께도 쓰임받지만 세상에서도 쓰임받습니다. 할렐루야. 제가 늘 하는 얘기지만 사업을 하는 사람들한테 내가 늘 그런 얘기를 합니다. 사업을 하려면 물론 다른 사람도 중요하지만 사업을 하려면 반드시 필수적으로 하나 해야 되는 게 있다. 뭡니까? 너와 만나는 사람들이 너를 만나면 소망을 갖게 만들어줘라. 야, 내가 얘하고 손을 잡으면 뭔가 잘 될 것 같다. 얘는 정말 될 것 같다라는 소망을 만들어줘라. 그러기 위해서 너 외모부터 이미지부터 관리해라. 그래야 누군가 너한테 뭘 합니까? 투자를 하게 돼 있는 거예요. 투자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한테 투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을 보고 투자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보고 투자하는 거예요. 대부분 투자는 사람을 보고 하는 거예요. 신뢰를 줘라. 너의 이미지, 너의 언행. 그러기 위해서 뭐 해야 됩니까? 시간 제대로 지켜야죠. 내 언행, 내 말, 내 삶을 제대로 관리해야지 그걸 주는 거지 말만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런 걸 줄 때 비로소 뭐가 생기고 신뢰가 생겨서 뭐가 생기고 투자가 생기고 거래가 생기고 뭔가 생기는 거예요. 그게 자꾸 이렇게 선순환되는 겁니다. 정주영 씨 같은 분들, 여러분 한진그룹 조중훈 씨 같은 분들 다 그렇게 만들었어요. 사실은 뭐 사기도 많이 치고 나중에 떼어먹기도 많이 뛰었지만 그렇게 사람들을 만나고 그렇게 신뢰하면 손해를 봐도 하는 거예요. 정주영 씨 대표적인 게죠. 뭐 경부고속도로라든지 경북 고량인가 어디 다리 만들 때라든지 손해보고 회사가 위험해지는데도 감당하잖아요. 그 공사를. 그래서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신뢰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는요, 가난한 자를 도와라, 약자를 도와라 라고 말씀하시는 게 뭡니까? 가난한 자, 약자는 어떤 사람이냐면 내가 도와서 나한테 고맙습니다 하고 되돌려줄 만한 사람이 못 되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 내가 도와줄 때 사회도 신뢰해주고 하나님도 신뢰하시고 뿐만 아니라 세상도 너를 신뢰한다. 저놈은 야가 빠졌어. 손해볼지 절대 안 해. 이런 사람이 아니라 전 참 사람이 신뢰할 만한 사람이야. 자기가 손해보는 줄도 알고도 저런다니까. 저 사람 괜찮아. 저런 사람이 말하면 믿어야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가난한 자, 약자를 돕는 것, 여러분 성실함은요, 단순히 하나님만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도 여러분들 어디다 내놔도 인정받는 사람이 되게 하시는 게 하나님의 목적이라니까. 신앙을 잘못 이해하면 예수 잘 믿는 거, 교회 잘 다니는 거는 하나님께만 사랑받으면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제가 지난 수요일 여러분 마태복음 강의에서 말씀드렸죠. 예수님께서 가장 큰 계명이 뭡니까? 라고 말했더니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둘째도 그와 같다 라고 말하는데 그와 같다 뭐라고 했습니까? 첫째와 동일하다. 동질이다. 똑같다. 그러니까 순서가 첫째, 둘째 이렇게 순서상 말했을 뿐이지 실제로 더 중요하고 나쁘고 아니라 둘 다 똑같다. 똑같이 중요한 게 있다. 그래서 첫째는 하나님 사랑하고 둘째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 잘 믿는다라는 것은요, 동시에 세상을 사랑하는 겁니다. 예수 잘 믿는다라는 것은 동시에 이웃을 사랑하는 겁니다. 예수 잘 믿는다는 것은 동시에 내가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만큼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도 신뢰받도록 노력하는 것이 예수 잘 믿는 거예요. 그건 아주 간단합니다. 사소한 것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약속이라든지 나의 삶의 태도라든지 나의 가치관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되는 거예요. 저 사람은 돈만 좋아해. 저 사람 인생의 목적은 돈이야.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신뢰하십니까? 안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저 사람은 돈 손해보면 언제든지 등 돌릴 수 있는 사람이야. 그래서 인생의 가치를 나는 돈입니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세상에 뭐라고 선포하고 다닙니까? 나 신뢰하지 마. 나 믿지 마. 나 믿지 마. 난 손해보면 언제든지 등 돌릴 사람이야. 나 믿지 마. 이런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기업도 안 되고 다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기업들이 사회적 이미지를 제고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신뢰다오, 믿어다오 그런 뜻입니다. 자, 이제 다시 이제 본론으로 돌아갑니다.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신뢰를 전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여러분이 뭐라고 말하는지 성경을 다 알고 사람들이 예수 믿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을 믿고 예수 믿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말을 믿고 예수 믿는 겁니다. 그게 복음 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뢰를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번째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신뢰를 만들어가느냐라는 것이 두 번째 의미예요. 칼 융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합니다. 어떤 문제가 생겼다. 그럼 너는 문제를 분석하지 말아라. 칼 융이라는 분석심리학자가 그런 말을 하는데 문제를 분석하면 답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답이 안 나옵니까? 예컨대 두 부부가 돈 100만 원 가지고 싸웠어요. 100만 원만 있으면 없으면 네가 못 벌어서 벌어서 싸웠습니다. 여러분, 이거 가지고 계속해서 그러면 어떻게 100만 원 받는가 이거 가지고 간다고 여러분 문제가 해결됩니까? 안 돼요. 실제로 100만 원 갖다 놔도 문제 해결 안 됩니다. 그래서 칼 융이 말하기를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는 겉에 드러난 문제가 아니라 뭘 내일 돌아보냐면 너의 내면을 돌아보라고 말하는 거예요. 늘 말씀드렸지만 어떤 사람에게 문제인데 어떤 사람에게 문제가 안 되는 경우도 있다고 그랬죠. 똑같이 욕을 먹었습니다. 똑같이 욕을 했습니다. 가장 친한 친구가 욕을 했어요. 야 임마! 그러고 욕을 했습니다. 기분 나쁩니까? 기분 별로 안 나쁘죠. 그렇죠? 친한 친구니까 그럴 수 있지. 근데 전혀 생판 듣도 못한 사람이 와서 야 임마라고 욕했습니다. 아무리 나이 많은 할아버지가 욕해도 여러분 기분 좋습니까? 나쁩니까? 나 언제 봤다? 왜 이렇게 되잖아요. 자, 야 임마라는 말은 똑같아요. 소리는. 그렇죠? 똑같이 듣습니다. 한 사람은 기분 나쁘고 한 사람은 안 나쁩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한 사람은 기분 안 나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신뢰하는 사람. 기분 나쁜 사람은 신뢰하지 않는 사람. 그래서 칼 융의 그 말은 굉장히 의미 있는 말입니다. 문제가 있을 때, 두 사람이 갈등이 생길 때 이 문제만 가지고 해보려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문제를 보지 말고 각자 사고 자기 내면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이걸 왜 기분 나쁘게 바라봤을까? 기분 나쁘지 않을 수 있는 거 아닌가? 내가 왜 문제로 생각했는가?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할 수는 없었는가? 라고 돌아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안에 뭐가 있습니까? 자기 기준, 자기 판단, 자기 옳음, 자기 의 때문이지 실제로 그 사건 때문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기분 나쁩니다. 저 사람 잘못했습니다. 라고 말할 때 실제로 돌아보면 자기 고집, 자기 의 때문이지 진짜 그 사람이 나빠서 그런 건 아닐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그렇기도 하지만. 그래서 여러분, 신뢰를 만드는 가장 첫 번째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자신의 뭐를 돌아보라고요? 내면을 돌아보는 거예요. 저 사람은 믿을 만하지 않아. 저 사람 맨날 약속에 늦어. 저 사람은 돈도 잘 안 갚아. 저 사람은 저런 사람이야. 저런 사람 믿지 마. 그런데 어떤 사람은 난 세상에 그렇게 좋은 친구가 없대. 저런 친구가 없대요. 난 저 친구가 보면 너무 행복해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차이가 뭘까요? 똑같이 하는데 내 마음의 기준이에요. 내 마음에 어떤 기준을 가지고 사람을 보느냐, 내 마음에 어떤 기준으로 사람을 평가하느냐. 그럼 내 기준이 온전하고 내 기준이 다냐? 그렇지 않다. 거기서 자기가 다시 한번 내 마음이, 내 내면이 뒤집어져야, 내 내면이 거꾸로져야 비로소 자기의 삶의 영역이 넓어질 뿐만 아니라 뭐를 만들어갑니까? 신뢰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을 여러분의 기준으로 여러분의 판단으로만 판단하시고 정죄하시고 생각하지 않기를 정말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늘 그것 가지고 노력하는 거예요. 저도 늘 그것 가지고 고민하는 겁니다. 그게 여러분 우리가 할 일입니다. 그럴 때마다 그 한 꺼풀을 벗어날 때마다 자기의 내면이, 자기의 삶이 성장하는 걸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유대인들이 왜 예수님 죽였는 줄 아십니까? 예수님이 선지자인 줄 알았어요. 심지어 제가 보면 예수님이 메시아인 걸 안 것 같습니다. 복음서를 보면 그런 흔적들이 많이 발견돼요. 근데도 예수님을 죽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자기들의 판단, 자기들의 기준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결국 예수를 메시아를 죽였어요. 수천 년 동안 기다리던 메시아를 죽여버렸습니다. 자기들을 구원할 구원자를 죽여버렸습니다. 우리들의 삶에는 그런 게 없겠습니까? 절호의 찬스를 놓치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아요. 사람은. 너무나 많습니다. 앞에 절호의 찬스가 지났는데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기다리고 기다리던 찬스인데 그걸 잃어버린다니까. 왜 잃어버립니까? 내 마음이, 내 폭좁음이, 내 속좁음이 그걸 찬스를 찬스로 인식하지 못하는 거예요. 때때는 찬스인지 아는데도 기분 나빠서 싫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말을 하죠. 저 사람이 나한테 억만금 갖다 난 싫어! 라고 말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게 뭐냐면 억만금이 싫은 건 아니잖아요. 뭐가 싫은 겁니까? 그 사람이 싫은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내 마음의 좁음이 억만금도 싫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 여러분, 사람은 하나님은 마음을 다스리십니다. 마음을 연단하신다고 그러거든요. 마음을 다스릴 때 비로소 내 내면을 다스릴 때 비로소 신뢰의 기초가 됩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여러분 복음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마음을 다스리시고 여러분의 내면을 돌아볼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물론 복음도 하나님의 영광도 하지만 여러분의 삶이 자라게 돼요. 그래서 그리스도는 그렇게 날마다 삶이 자라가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그게 신앙의 성장입니다. 기도는 굉장히 열심히 하는데 삶이 자라가지 않으면 미안하지만 신앙이 성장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정말 신앙이 좋다는 얘기는 삶이 자라간다는 얘기예요. 다시 말하면 수용력이 높아지는 거예요. 이해력이 높아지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렇다고 해서 악까지 수용할 수 없습니다. 불의까지 수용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것도요, 이게 정죄하는 방법이 달라요. 그전에는 막 이렇게 얘기하지만 지나면 그렇게 수용하고 자라게 되면 그것은 접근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그렇게 성장해 갈 때 비로소 신뢰를 줄 수 있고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전하는 말 한마디가 예수 믿자. 그럴 때 여러분들이 권하는 말 한마디가 이거였으면 좋겠다 라는 말이 위력이 되고 힘이 되고 능력이 됩니다. 그렇게 복음 전하는 사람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제가 왜 자꾸 이런 얘기를 하냐면 한국교회가 전도에 대한 굉장히 많은 얘기를 하는데 그것은 내면이 아니라 자꾸 외적인 것만 가지고 말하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문제가 되고 싸구려처럼 되어버렸어요. 의미 없고 힘없는 것처럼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우리 교인들은, 우리 교회는 내적인 것부터 다져나가야 비로소 여러분의 말 한마디가 의미 있어지고 힘이 있어진다라는 걸 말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한번 읽어보고 끝낼게요.
예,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 예수를 믿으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신뢰를 줬다라는 거예요. 인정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너도 예수님께 신뢰받는 사람이 되라. 그러면 신뢰받는 사람이 되면 하나님께 신뢰받는 사람은 하나님께 신뢰받아서 여러분의 마음의 영역을 넓히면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가정도 뭐하게 됩니까? 여러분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힘이 있어져서 그 말을 듣고 모든 사람들이 예수 믿게 됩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이 말씀에 따라 순종하셔서 신뢰를 만들어 가시고 멋들어지게 성공하시고 아름답게 되시는 귀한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믿음의 새로운 열매들을 만들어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혹시 여러분 복음 전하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까? 내가 어떻게 하면 저 사람한테 진심으로 신뢰받을 수 있을까? 다른 말로 하면 내가 어떻게 하면 저 사람한테 뭔 대가를 바라지 않고 내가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저 사람에게 그런 사람으로 인정받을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는 순간 단순히 그에게 복음을 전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삶이 확장되는, 여러분의 삶이 늘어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요, 야, 어떻게 저런 인간하고 라고 생각되는 사람을 하나 얻잖아요. 그러면 그보다 안심한 사람은 다 여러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사람을 낚는 어부인 거예요. 그렇게 믿음 가운데 승리하시고 낚아가시고 거룩하게 열매를 맺어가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면을 확장시킵시다. 할렐루야.
아멘.
내면을 뒤집읍시다. 자기의 기준을 버리고 하나님의 기준에 맞춥시다. 그럴 때 여러분 놀라운 열매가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